뒤로 보이는 현장은 오늘 오후 두 시에 있었던 웹소설 작가 레베카의 팬사인회 현장입니다. 어딘가 조금 어수선해 보이는 현장인데요. 이유는 작가 개인적인 문제로 행사에 불참한다는 주최 측의 갑작스러운 통보에 화가 난 팬들의 난동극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웹소설 업계에서 상당한 팬덤을 가진 레베카 작가는 오늘 처음으로 얼굴을 공개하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직접 마주할 수 있다는 기대를 하고 모인 팬들은 격분하여 현장 영상을 에스엔에스로 올리며 여전히 피해에 대한
키 백팔십삼에 몸무게는 칠십오 정도? 운동을 좋아해서 탄탄한 근육질이지만 얼굴은 귀엽고 모범생 같은 스타일. 완전 내 이상형이다. 하지만 사람들의 보는 눈이 다 같다 하지 않았나. 남의 눈에도 멋있어 보인다는 게 함정. 그래도 대리님은 남들이 부러워하는 나의 점심 메이트다.
여전히 피해에 대한 보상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시 팀을 위해서 몸을 사리지 않는 대리님. 너무 멋있어요.
퇴근 안 했네요.
네. 레베카 작가님 아직도 연락이 안 돼요? 이제 딱 일주일 남긴 했는데.
그러게요. 팀장님이 주말에 무조건 작가님한테 글 받아오라는데 실패하면은 짐 싸서 나가랍니다.
그럼 제가 이번에 같이...
속보입니다. 최근 경기도 일대에서 벌어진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이 드디어 체포됐다면서요?
네, 첫 사건 발생 후 특별수사팀이 꾸려진 지 육 개월 만에 체포됐습니다.
어라?
현재까지 피해자만 아홉 명, 투입된
잡혔네요. 드디어.
그러게요.
경찰 인력은 전국적으로 삼천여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범인은 보험 판매원으로 일하는 삼십 대 중반의 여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수사 당시 경찰이 발표한 용의자 명단에 여성은 없었던 터라 부실 수사가 아니냐는 논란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현재 가장
대리님, 저랑 한잔 할래요?
아, 지금요?
네. 아니, 기분 전환이라도 좀 하세요.
아유, 뭐. 그럴까요?
정말요? 아, 그럼 이 앞에 새로 생긴 이자카야 있던데 분위기 엄청 좋대요. 제가 전화해서 자리 있나 한번 물어.
저 빼고 마시면 섭하죠. 테라스에 가서 마시죠. 냉장고에 맥주도 많은데. 갑시다.
가시죠.
네.